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네, 현재 시간이 8시 10분쯤 됐습니다. 지금 벌써부터 지금 옥상이 후끈후끈합니다. 바람은 약간 부네요. 오늘이 굉장히 더울 것 같습니다. 어제 비가 오고 아직까지 빗물이 약간씩 고인 아이들도 있거든요. 아직까지 이런 데 보니까 있네요. 어제 이곳은 비가 충분히 내렸습니다. 어제 영상 찍고 잠시 비가 또 멈췄습니다. 그래서 또 비가 또 많이 안 올려나 걱정을 했는데 오후부터 점심시간을 기준으로 비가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한 3시쯤, 2시쯤인가 그때부터 또 비가림을 또 했습니다. <laughs> 오늘 괜히 많이 비를 맞춰도 되는데 오늘 제가 기온을 봤기 때문에 오늘 낮 기온이 31도입니다. 오늘 어제 빗물을 먹고요. 오늘 갑자기 급격하게 온도가 올라가면은 이렇게 세밀하게 보시고 어제 빗물을 많이 중간중간 많이 털어줬는데요. 비가 또 왔다가 또 안 오다가 좀 이렇게 제가 비 심부름을 조금 많이 했습니다. <laughs> 또 햇빛도 잠깐 또 들었다가요. 그래 또 차광도 해주었다가 아무튼 어제는 조금 바쁜 옥상에서 바빴습니다. 그래도 비가 와서 이렇게 예쁘게 세수를 말끔하게 했습니다. 이제 노란색 송화가루가 안 보이죠? 벌써부터 햇살이 반사가 돼서 저는 잘 보이지 않는데요. 깨끗해졌죠? 요렇게 요 잎장의 끝부분에 약간씩 노란색 가루가 약간씩은 보이네요. 붉은 톤의 잎장에는 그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두었고요. 오늘은 무조건 지금 영상 찍고 무조건 차광입니다. 비를 맞고 바로 온도가 올라가면요, 노지라든가 베란다 걸이대도 마찬가지고요. 남아있는 빗물이 고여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물기를 완전히 털어 주셔야 됩니다. 생장점에. 그리고 차광은 필수고요. 어제 보니까 제가 노브라가 참 예뻐졌습니다. 어제 제가 밑에 잎장을 두 개 떼니까 밑에 자구가 이제 선명하게 보이네요. 굉장히 이제는 예쁘게 물들고 있습니다. 요 안쪽에는 아직까지 약간 가루가 약간씩 남아 있네요. 너무 예쁘죠? 노브라가 예뻐지고 있습니다. 어제 빗물 먹었는데 아우, 얘 잎장은 또 왜 이리 예뻐요. 깨끗하고 맨날 이쁘네요. <laughs> 이렇게 이쁜 걸, 막 먼지를 뒤집어 써서요. 어제 빗물 먹고도 이렇게 잎장에 색감이 보이는 게 어제 저녁에 바람이 좀 불었습니다. 그나마 바람이 약간 찬 기운의 바람이 약간 불었습니다. 바람이 불어서 그런가 여기는 또 약간 가루가 또 묻은 것 같네요. 완전히 성화가루가 없어지려면 또 아유, 뭐 어쩔 수 없죠 뭐. <laughs> 그나마 이렇게 어제 방울복랑은 이렇게 댓글에 이렇게 빗물에 담궈둬서 다시 심으면 된다고 해서 지금 하루를 이렇게 바싹 이렇게 담궈두고 있네요. 물을 이렇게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려서 심으라는데 그늘에서 한번 말려 보고요. 오후에 좀 심으면 되겠네요. 이렇게 예뻐진 아이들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그냥 이렇게 오늘은 세수한 아이들 또 그냥 지나칠 수 없잖아요. 얼마나 기다리던 비 소식인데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립니다. 비를 맞고 세수도 했지만 성장도 조금 많이 했습니다. 성장도 많이 하고요. 습도가 이제 높고 날씨가 약간 포근하다 보니까 성장세도 두드러집니다. 요 얼마 전에 비를 기다릴 때는 이제 움츠렸던 뿌리를 내리는 그런 기초적인 비라고 생각하면 지금은 완전히 성장이 바로바로 보입니다. 성장이 두드러진다고 할까요? 그냥 잎장이 막 펴집니다. 이렇게 보시면 참 예쁘죠? <laughs> 이렇게 맑게 이렇게 티클 하나 없습니다. 지금 그 분갈이 한지 좀 며칠 안, 비 오기 전날 했는데요. 얘가 지금 깊은 데다가 뿌리는 좋았습니다. 뿌리는 좋았는데 다른 화분에서 꺼낼 때부터 뿌리에 습기 물기가 있었거든요. 얘를 얼른 말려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발을 내려도 더울 수가 있거든요. 한낮에 밑으로 내리던가, 밑으로 내리면 또 바람이 조금 덜 불 수 있을 거니까 요 위에 요 발 밑에 신문을 한 장 올릴 생각입니다. 신문지를 한 장 올리면 그 그늘이 돼주고요. 바람 통풍도 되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런연이 보실래요? <laughs> 아이고 정말 예쁩니다. 정말 이번 비 먹고 또 예뻐졌네요. 얘는 어쩌다 한 번씩 보면 정말 예쁩니다. 화려한 아이 속에 가려져서 그렇죠. 얘가 참 예쁩니다. 이렇게 여기도 잎장에 약간의 물기가 있네요. 이런 잎장의 물기를 이제 완전히 털어야 됩니다. 그리고 햇빛을 봐야죠. 안 그러면 큰일 납니다. 이렇게 털어주고요. 런요니. 그리고 어제 뮤즐리는 어제 제가 베란다에 있던 아이를 다시 올려봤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얘도 지금 얼른 화분이 말라야 됩니다. 얘도 얼른 말라야 되고요. 이렇게 윤기가 나죠. 얘도 이틀 전에 분갈이 할 때보다가 얼굴이 많이 펴졌습니다. 여러분도 느끼시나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들고 보면은 커 보이니까 제가 놓고 이렇게 보시면 정말 잎장이 많이 펴졌습니다. 그때 분갈이 할 때 실뿌리 약간 나와 있었죠. 흰색 실뿌리 물을 받아 먹고 있습니다. 얘도 그때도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분갈이를 했기 때문에 얼른 말려야 됩니다. 이렇게 분갈이 하실 때 뿌리를 보셨으면 이제 뿌리가 좋은 아이들은 머릿속에 외울 필요 없고요. 조금 뿌리가 상태가 세력이 좋지 않았는데 비물을 먹인 아이는 이렇게 기억하셨다가 얼른 그 시원한 곳으로 옮기시던가 그렇게 조치를 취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고, 얘는 얼굴이 지금 배로 뻥튀기 됐습니다. <laughs> 지금 배추가 됐네요. 배추가 됐습니다. 너무 커졌네요. 와, 진짜 커졌습니다. 얘도 이제 이렇게 밑으로 가도 되고요. 여기는 와, 요 군생들도 굉장히 지금 예쁘게 얼굴이 펴졌죠. 이렇게 예쁩니다. 상큼하고 예쁘죠. 먼지만 이렇게 없어도 이렇게 예쁩니다. 밑에 아이들도 이렇게 잘 있고요. 블루 서프라이즈, 블루빛을 이렇게 띄고 있네요. 블루빛을 안 띄고 있어서 블루 서프라이즈가 아닌 줄 알았는데 블루빛을 이렇게 띄고 있습니다. 얘도 좀 하엽 정리하고 하니까 말끔하네요. 얘도 분갈이를 해주려다가 안 했거든요. 이 화분에서 이제 뿌리를 확실하게 내렸네요. 노블레드, 오늘 로리타, 블루미니마도 많이 자랐습니다. 얘도 이제 화분이 부족할 정도로 많이 자랐습니다. 하지만 얘는 <laughs> 안 옮길 겁니다. 얘는 한번 뿌리 내리는데 너무 오래 걸려서요. 가을쯤에 분갈이 하면 될 것 같네요. 안쪽에도 있고요. 마리아도 어제 한 20% 정도 얘는 빗물을 잠깐 마치고 안으로 들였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분갈이 나이 얘는 이쪽 아이들은 비를 듬뿍 먹였습니다. 뿌리가 있는 아이들은 비를 듬뿍 먹였고요. 이렇게 저 안에도 있습니다. 로우가 굉장히 예쁘게 지금 속살을 이렇게 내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깨끗하니까 아우, 카메라가 계속 가고 있네요. <laughs> 멈춰져 있네요. 이렇게 오늘 얼굴이 조금 더 커졌고요. 뉴엔의 진주는 이렇게 색감이 예쁩니다. 깨끗하고 예쁘죠? 여기 아메치스도 이렇게 광택이 나면서 요 입장에는 물이 예쁘게 들고 있네요.
이렇게 상큼합니다. 비 온 다음에 차광은 정말 무조건 내주셔야 되고요. 물기, 이쪽에도 제가 어제 물기 다 들었는데도 이쪽에 물이 많이 고여 있죠. 위 생장점만 보지 마시고 요런 사이사이도 이렇게 봐가면서 빗물을 완전히 털어 주셔야 됩니다. 발리나, 근데 이렇게 찍으면서 이렇게 이름을 조금 알고 싶다고 해서 이렇게 지나가면서 생각나는 나이 얘기 좀 할게요. 멀티카울 립스틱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도 얘가 뿌리 없이 이렇게 작은 화분에 꽂았거든요. 이 화분이 작아서 비어서 얘가 냉해를 입었습니다. 레인드랍, 와, 빨간색이었었거든요. 빨간색이어서 아유 죽든지 그냥 뿌리가 내린 것 같습니다. 지금 이 화분이 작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네요. 정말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냥 키울까요? 그냥 죽었다 생각하고 <laughs> 죽었다 생각하고 요렇게 자리를 잘 잡고 이렇게 잎장을 폈습니다. 어제 얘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신경을 안 썼는데 예뻐진 아이들이 많습니다. 얘는 이번에 처음 이제 비를 맞춰보네요. 얘는 크리스마스입니다. 석연하고요. 어른 아이들은 뭐 얘기를 언급을 잘 안 하죠. 너무 순하고 있는 둥 마는 둥 순하고 그래서 그렇습니다. 원래 까다로운 아이들한테 <laughs> 더 초점이 맞춰지는 것 같아요. 어제 레몬트리 분갈이하고 다 이렇게 빗물을 먹었습니다. 요도 사이사이에 빗물이 있네요. 오늘은 그 물보석이 없습니다. 어제 오후에 비가 그쳤기 때문에 얼른 물을 털어주느라고 물보석이 없습니다. 물보석은 전날 밤새 비가 내리고 아침에 이렇게 영상 찍을 때 물보석이 있는데요. 오늘은 물보석이 없습니다. 뭐 객손님이 한 분이 앉아 계시네요. 이렇게 앉아. 러블리 로즈도 바로 전날 분갈이 했죠. 얘랑 와, 이 화분이 더 커서 그런가요? 더 커진 것 같습니다. 얼굴이 더 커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면 얘가 요 화분에 있었거든요. 얘가 요 화분에 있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옮겼거든요. 와, 훨씬 더 커진 것 같습니다. 요 화분에 얘가 이 얼굴이 들어갔나 싶을 정도로요. 많이 커졌습니다. 이렇게 러블리 로즈.
아까 화분에 따라서 뿌리를 착 내려가는 것 같아요. 빗물 먹고 더 성장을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얼굴이 너무 예쁘죠? 추비립스고요. 이거는 아이시그린입니다. 여기도 사이사이 빗물이 있네요. 이거는 아마빌레입니다. 여기 창들도 얘가 지금 물을 많이 먹었습니다. 얘가 화분도 큰데다가요. 화분이 여기 있다가 이쪽 깊이도 있고 이렇게 큽니다. 뿌리는 좋았기 때문에 그래도 이쪽에는 차광을 확실하게 해야 될 것 같네요. 요 안에 몬타니아 라일락도 이렇게 햇빛은 좋아하지만은 완전 땡빛 보다가 이렇게 그 안쪽으로 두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계절 햇빛에 따라서 이렇게 위치도 조금씩 바꿔보고요. 요 안에는 이렇게 더 성장을 한 것 같죠? 이렇게 있습니다. 꼬지들. 오늘은 그냥 송화가루가 모처럼 송화가루랑 미세먼지가 없어진 깨끗해진 아이들 이렇게 한번 찍어 봅니다. 이렇게 날씨가 갑자기 이렇게 더워지잖아요. 차광을 제가 발을 한 개를 내려도 안 됩니다. 발을 한 개를 내려도 안 되면은 노지에서는 정말 신문이, 여기도 제가 발을 내릴 건데요. 신문을 한 장 원래 이렇게 덮을 겁니다. 이렇게 신문을 덮을 겁니다. 신문이 또 그렇게 남아있는 물기를 또 흡수하는 역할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덮을 겁니다. 지금 아침부터 벌써 덥네요. 덥습니다. 지금 온도가 아직까지 30도를 가리키네요. 벌써 옥상 온도가 30도입니다. 이렇게 여기는 제가 여기는 어제 이대로 이제 바람에 말리려고 이렇게 두었습니다. 두었는데 그대로 두었는데요. 와, 지금 월라코는 이제 성체가 다 됐습니다. 거의 이제 하나씩 뽑아서 작은 분에 심으면 하나씩 하나 한 1,000원 정도 받을 <laughs> 정도로요. 엑스플랜트 이런 데가 1,000원 정도 받을 정도로 이제 얼굴이 커졌습니다. 이렇게 복잡하게 지금 오밀조밀 복잡하죠. 그래도 뽑지 않을 겁니다. 여기서 여름을 나야 될 것 같습니다. 터분에서. 그리고 애들은 목대로 자라기 때문에 복잡하진 않을 겁니다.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콜로라타 두 개 합식한 아이.
얘는 정말 많이 자랐죠? 많이 컸습니다. 이제 완전히 뿌리 완전히 내려서 뭐 움직이지도 않고요. 흰뿌리 요만큼 있을 때 이렇게 심었거든요. 이렇게 잘 자라줍니다. 프리즘. 요거도 하월야도 어제 비를 듬뿍 먹었습니다. 분갈이하고 처음 빗물을 먹었죠. 하월야. 이거는 정월입니다. 다음에 아르제. 이것도 최근에 분갈이한 아이입니다. 온슬로우도 어제 물기를 많이 먹었고요. 요거 제가 콜로라타 아이스 이 안쪽에 자구를 뗐는데 아주 자국이 있습니다. 다시 자구를 달지는 잘 모르겠네요. 이렇게 콜로라타 아이스. 여기도 보시면은 많이 컸죠. 많이, 얘도 지금 요 끝에 못노가 이제는 빠지지도 않습니다. 이제 얘도 작은 토분에 심으면은 그냥 하나에 그냥 못 놉니다. 요거 냉해 입어서 아직까지 냉해 자국이 있죠. 냉해 입어서 여기 뿌리 커트하고 줄기 커트하고 여기 두었는데 이제 뿌리를 내렸습니다. 시간이 조금 걸렸네요. 시간이 좀 많이 걸렸습니다. 한 3개월 이상 걸린 것 같네요. 이제 여기도 잎장이 많이 커졌습니다. 달맞이, 티피, 그리고 오리온 이렇게. 지금 손등이 따가울 정도로 지금 햇살이 강하네요. 이제 여기서 마치고요. 이렇게 바위솔도 여기서 이제 막 세력이 너무 많아서 이제 더 이상 새끼를 안 쳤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다글다글 하네요. 바위솔 흙은 참고로 그냥 그 분갈이하고 남은 흙, 원래 있던 흙에다 분갈이하고 남은 흙 이렇게 그냥 버리는 흙 이렇게 심은 겁니다. 따로 거름 주고 그런 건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 이름을 알았는데 잊어먹었네요. 이름표를 버렸습니다. 이름표가 너무 커서 걸리적거려서 버렸습니다. 요런 아이들도 지금 사이사이에 물기가 있거든요. 이런 잎장 사이사이에 이런 물기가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도 얼른 물기를 완전히 털어주셔야 됩니다. 털어주면 좋고요. 그다음에 밭에 아이들, 밭에 처음 뽑았던 양지는 아직까지는 입 다물고 있네요. 한 이틀이나 지나면은 좀 달라질 겁니다. 얘도 영상 찍을 때마다 매일매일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이 <laughs> 길어졌습니다. 이렇게 빗물 먹고 세수한 아이들, 그리고 여기 상단에는 햇살이 하루 종일 들거든요. 여기 아이들은 다 그늘로 갈 겁니다. 여기 모기장 한 장으로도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그리고 율마들은 워낙 햇살을 좋아하니까 그대로 두고요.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오늘도 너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이네요. 기분 좋은 한 주 되세요. 고맙습니다.